시편 90편 1절에서 4절 말씀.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안 켜지네요. 네, 켰었습니다. 네. 배터리가 한 칸 남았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황혜연 전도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사회생활 잘하는 청년부. 네. <laughs> 네, 오늘 저는 우리들의 시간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네, 제 말씀 나누고 이제 갈렙하우스 다녀오신 분들 짧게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 우리가 오늘 봐야 될 우리들의 시간은 무엇일까? 이것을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벌써 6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2023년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상반기가 끝난 거예요. 해놓은 게 뭐가 있나 <laughs> 생각하신 분들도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이 시편 90편의 말씀은 모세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의 제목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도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세가 말하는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에서부터 영원까지. 뭐 좀 여기 유학생 많은데 영어를 좀 하자면 everlasting, 네, 끝이 없는. 네, 이 forever하고 좀 다른 의미죠. 끝이 없는, 보이지 않는 거죠. 수학에서 말하면 <laughs> 죄송해요. 직선, 예, 만나지 않는 직선, 예, 끝도 없이 가는 화살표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언제서부터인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처음에 계셨던 모습 그대로 창조하시기 전부터 그리고 그 이후까지 하나님은 계시다라고 말한다는 거죠. 얼마나 큰지 사실 얼마나 오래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시간은 어떨까요? 시편 90편의 이 뒤에 후반부에 보면 9절과 10절이 이렇게 나와요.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주의 평생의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함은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쏜 화살과 같다는 거죠. 뿌용 이렇게 지나가면 끝인 거예요.
하나님은 영원하신데 우리의 시간은 순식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하루가 24시간이면 어떻게 쓸 것이냐. 제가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말, 하루가 48시간이었으면 좋겠다. 예. 내가 10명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저도 많이 합니다. 시간을 잘 쓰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하나님의 영원부터 영원까지 있는 시간 사이에 우리의 이 순간의 찰나의 시간을 우린 과연 어떻게 써야 할까? 골프공 같은 우선순위를 뭘로 정해야 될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슨 생각으로 우선순위를 정할 것인가? 요즘에 되게 유명하게 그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강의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로라 밴더김이라는 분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 우선순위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영상이 있습니다. 또 우선순위를 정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우리가 연말에 다 12월 달에 땡땡 종칠 때 아, 올해 뭘 안 했고 뭘 안 했고 뭘 안 했고 이렇게 평가하지 말고 먼저 생각해 보라는 거죠. 지금 오늘 나는 뭐 연말에 어떤 평가를 할 것인가를 미리 생각해서 그 미래에 대한 생각을 갖고 오늘의 목표를 다시 세우라는 거예요. 연말 성과를 생각하고 목표를 다시 수정하는 거. 예, 학생들은 뭐 올해 좋은 대학에 가겠다면 땀띠나게 지금부터 공부하면 되는 거고, 예, 올해 저축을 얼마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저축하기 위해 지금부터 절약하고 쓰는 것을 줄여나가야 한다라는 거죠. 굉장히 쉬운 논리처럼 보여지죠. 그럼 우리가 신앙생활의 우선순위를 잡을 때 한 번쯤, 1년에 한 번쯤 아, 난 성경 일독을 해야 되겠다 라고 목표로 삼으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 청년부에도 수두룩 닭삭이에요. <laughs> 네. 그런데 지금 나는 그럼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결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목표를 우선순위인 골프공으로 둔다면 나머지 모래나 자갈 같은 물 같은 일들은 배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선순위를 먼저 우리 인생에 담아 넣어야 한다는 거죠. 순식간에 지나가는 그 시간을 중요하게 쓰기 위해서 성경적 인물 중에서 몇 사람들은 좀 더 중요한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투자합니다. 실제로 다니엘은 기도의 시간을 정해서 기도에 투자를 했고 꾸준히, 그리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삭개오도 자신의 귀한 시간 가운데 나무로 기어 올라가는 일을 선택을 해요. 우선순위를 무엇으로 잡을 것인가, 그리고 그 우선순위를 통해서 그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바꿀 것인가, 그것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이것들을 결정하고 또 다시 한번 점검하고 목표를 다시 세우는 일들, 이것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신앙에 있어서의 일들은 우선순위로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바빠서. 네. 바빠서 못하겠어요. 요즘에 엄청 바빠요. 예.
제 입에 달고 다니는 말이기도 해요. 네. 정말 바쁘다. 네. 몸이 10개였으면 좋겠다. 하루가 48시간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고 다닙니다. 바쁘다면 정말로 중요한 일을 못할까요? 그렇죠? 아무리 바빠도 중요한 거 할 시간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중요한 가치로 둘 것이냐, 그것에 있다는 거죠. 시간의 우선순위를 우리가 점령하기 위해서 가치 있는 것을 먼저 선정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중요한 일이라고 오늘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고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관리하고 통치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우리의 삶은 너무도 순식간이니까. 그리고 우리의 시간적 개념은 하나님께 온전히 다 관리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런 사람들이 그런 것들 잘 안 해요. 시간 앞에서 내 시간 잘 쓸 수 있다 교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고 우리는 순식간에 지나는 그 찰나를 어떻게 관리하실지 아무도 모릅니다. 사실 아까 이 유명한 시간 관리자라고 얘기하신 이분 앞에 나오는 내용 중에 시간의 우선순위를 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하면서 그 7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오늘 집에 가서 가장 멋있는 저녁 식사를 해야지. 장을 다 보고 집에 가서 할 일을 정리해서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까 보일러가 고장이 나서 온통 물바다가 된 거예요. 그가 이미 우선순위로 세웠던 멋진 저녁 식사도 해야 될 업무적인 일도 다 배제하고 물난리가 난 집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카펫을 뜯어내고 도배 장판 다 난리 난 것을 뜯어내고 보일러를 고치는 일에 7시간을 투자합니다. 그러면 자기가 세웠던 우선순위의 시간이 7시간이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7시간처럼 우선순위가 생기지 않도록 자신의 시간을 관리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7시간은 갑자기 일어난 일이기도 해요. 갑자기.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것들. 우리는 그 갑자기 일어난 일들이 없도록 하나님께 우리의 시간들을 부탁하고 의탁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왜? 순식간이니까. 인간의 연수는 순식간에 흘러가기 때문에. 그래서 모세도 그렇게 기도했던 거예요. 하나님, 우리의 연수가 강건하면 80밖에 안 되니까 순식간입니다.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했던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무엇을 우선순위에 두고 있습니까? 사실 집에 물난리가 났는데 친구 만나러 가거나 물난리가 났는데 회사에 출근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런 난리 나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꿈꾸고 생각했던 일들이 제대로 잘 관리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게 먼저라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 이거 많이 까먹죠.
시간을 주관하시고 영원에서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이 그분에게 모든 것을 의지하고 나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마치 시간이 우리 것인 양, 쉽게 생각하고 오늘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 인격적인 분이시죠. 예. 제가 우리 청년들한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배 안 나오면 발가락이 하나 없어지거나 <laughs> 다리가 하나 없어지면 예배에 잘 나오겠지만 하나님 그렇게 질질 끌고 가지 않으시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시간 24시간 잘 써봐. 혜연아 잘 써봐. 근데 중간중간 유튜브 보고 <laughs> 잡다한 시간 다 쓰고 정작 내 시간 없다고 투덜대는 제 모습을 볼 때 하나님 오늘도 지켜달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하루의 일과를 시작할 때 여러분의 24시간 시간을 놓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오늘도 평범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다시 이런 난리가 나지 않도록, 그리고 나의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지혜를 달라고 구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해 봅니다. 우리가 오늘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할 때 기도를 시작해야 돼요. 성경을 봐야 된다고 생각할 때 성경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 그리고 그분과 함께 해야만 우리의 시간이 안전하다는 것도 잊지 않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시작해 보십시오. 하나님께 가려고 했던 그 우선순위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고 우리의 연수가 너무도 짧지만 하나님이 순식간의 시간 가운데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원에서부터 영원까지 계셨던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기 때문에 주님을 더욱더 의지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우선순위가 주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게을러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더욱더 주님과 함께 하려고 하는 마음이 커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 더해 주시고 믿음 주시길 소망합니다. 귀한 어서와 예배에 함께 할 수 있는 모든 지체들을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은혜로운 하루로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